안녕하십니까, 기성입니다. 지금 장을 봐서 봤습니다. 이게 어떤 건지 좀 이따가 다 확인해 볼 거고요. 네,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쉬면 됩니다. 어, 밤 풍경이 이렇고요. 인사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기분이 어떠시죠?
다리가 아파요.
왜 다리가 아프죠? 수영해서 그런가요?
아니요.
그러면
오기 전에 운동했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맥주를 못 사서 좀 슬퍼하는 것 같은데 사실인가요?
아니요. 다들 뭐 의지가 없길래 술 먹을.
오늘 룸서비스는 어떤 걸 먹고 싶나요?
아, 룸서비스에서 술 먹을 수 있지 않나요?
그렇죠.
시켜서?
좀 비싸겠지만 그렇죠.
얼마죠? 비싸봤자 뭐.
아마 와인이나 보드카 종류를 팔지 않을까요?
와인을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
음, 그렇군요. 참 은혜가 먹겠죠?
형이랑 나랑 먹으면 되잖아요.
와, 둘이서 한 병, 어디 갔냐? 아! 저 두 명 저렇게 노가리 깔고 있네요.
죽여버리고 싶어요.
연예인이야 뭐야?
아니야. 아.
피곤하네요. 이상입니다.